급찐급빠 다이어트 습관. 급하게 찐 살은 급하게 빼는 게 좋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살을 빨리 빼고 싶어 초조한데요. 이때 하면 좋은 다이어트 습관들을 알려드릴게요. 단백질 중심의 식단. 체중 감량에 단백질이 중요하죠. 포만감을 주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니까요. 고단백 식품을 먹는 것이 복부지방을 줄이고 체중 감량에도 좋습니다. 너무 과하게 먹지는 말아야 해요. 충분한 수면. 다이어트 성공의 수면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잠을 잘 자는 것과 못 자는 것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차이는 바로 다이어트 성공과 실패일지도 모릅니다. 충분한 수분. 물을 마셔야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칼로리 소모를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식전에 물을 마시면 포만감을 느끼게 해서 과식을 방지해줍니다. 스트레스 관리. 체중 증가와 복부지방 축전의 원인 중 하나가 스트레스입니다. 다이어트 빠르게 건강하게 하고 싶다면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찾으세요.